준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은데. <laughs>
Wait a minute. Who are you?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턱하면 남윤이지 남윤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서울센텀구강내과 치과에서 일반 진료를 담당해주고 계신 제 본인 피셜 신의 손 박영민 원장님을 모시고 오늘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민망하네요.
<laughs> 네, 신의 손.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구강내과에서 일하시는 일반 치과의 선생님은 처음이시거든요, 전국에서. 그래서 달 반 정도 오랫동안 일을 하고 계신데, 이전에 일하셨던 치과와 어떤 차별점이라든지 다른 점, 어려운 점 이런 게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반 치과랑 많이 다르죠. 가장 좋은 거는 일반 치과에서 할 수 없는 부분을 치과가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일반 치과 의사로서 일반 치과 치료를 함에 있어서 평소에 이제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여기 앉아 계시는 남윤 원장님이 구강내과 진료를 통해서 봐주시고 그 부분을 저랑 서로 상의하고 얘기해가지고 최선의 치료를 하기 위한 그런 과정을 저희가 거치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환자분 입장에서는 일반적인 치과에 가서 들어볼 수 없었던 내용을 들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아, 이렇게 해도 나아질 수 있구나 라는 걸 경험해 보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환자분들한테는 뭔가 차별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신선하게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남윤 원장님, 저희 치과계에도 구강내과가 조금 희귀한데, 그쵸?
네네네. 네네네.
굳이 구강내과를 하신 이유가?
이 미드의 폐이긴 한데, 제가 그때 그 과를 선택할 당시에 그 닥터하우스라는 미드에 빠져서 그 수수께끼의 질병들을 진단을 통해서 찾아내는 진단학적인 멋있음과 그런 재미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구강내과 진단학이라는 전공을 하게 됐고요. 하다 보니까 저희 고홍석 교수님 이런 분들께서 의과에서도 찾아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질병들을 진단해가지고 보내고 이런 거를 보면서 아, 길을 잘 찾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진료를 어려울 때도 있고, 채널을 보실지도 모르는 <laughs> 전국의 치과 대학생 여러분, 네, 구강내과 괜찮으니까 지원 많이 해주십시오. 교수님들이 힘들어하십니다.
<laughs> 근데 제가 봐도 너무 미래가 좋고 너무 좋은 치료들이 많이 있고 더 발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laughs> 구강내과 하면은 치과의사 선생님들이 예민하시거나 알아듣지 못하는 이런 여러 가지 통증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우리 박 원장님께도 많이 트랜스퍼가 되는데 진료하시는데 뭐 애로사항이나 이런 건 없으신가요?
제가 이전에 있던 치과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인 치과 치료를 하다 보면 답답함이 느껴질 때가 가끔 있어요. 여기서 뭔가를 원인을 찾다가 제가 아는 선에서 원인을 찾다가 못 찾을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 와서 남윤 원장님하고 내과적인 부분까지 같이 통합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전에 제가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답을 찾게 되는 그런 과정이 좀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약간 이런 거를 그냥 최고의 치과의 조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구강내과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최고의 조합이라니 참 영광스러운 이제 말씀이고요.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항상 꿈꾸면서 이런 새로운 형태의 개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뭔가 더 보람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치과의 장점이다. 더 몇 가지 포인트를 얘기해 드릴 만한 것들이 몇 가지 좀 있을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협진 체계의 장점인데, 숲과 나무로 저희가 그렇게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숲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나무 세세하게 하나하나를 이렇게 보고 잇몸 하나하나 초점이 맞춰져 있는 진료라면, 남윤 원장님이 하시는 구강내과 진료는 뭔가 숲 전체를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희가 구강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기능이나 그런 활동들이 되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돼요. 해답을 전문적으로 찾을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저희 일반 치과 의사들이 들어가서 좀 더 교합이라든지 치아의 물림이라든지 거기서 마지막에 피날레를 해주면 환자분에게는 지금까지 느꼈던 통증이 줄어들면서 행복한 나날들이 지속되지 않을까. 그게 저희 치과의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치아의 문제랑 이제 턱이나 뭐 이런 근육의 문제들은 전혀 이제 따로 놀지 않거든요. 이게 씹을 때 같이 쓰는 구조물들이고, 신경 자체도 우리가 뇌신경의 5번째 분지인 3차 신경이라는 큰 뇌신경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뇌 입장에서는 치아가 아프나 근육이 아프나 결국에 이제 3차 신경을 통해서 신호가 들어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치아가 계속 아플 때 주변의 근육이나 뭐 관절이 아프다고 느끼는 경우도 왕왕 있고, 턱만 보시는 분들은 턱만 계속 치료를 하다가 중요한 시기를 놓치기도 하고, 치아를 보시는 분들은 치아는 괜찮은데 주변이 아프다고 하니까 오해를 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보내고 이런 경우도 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아주 완벽하다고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다른 치과보다는 훨씬 폭넓고 좀 더 체계적으로 환자분의 불편감의 원인을 찾아서 이제 제거를 해드리려는 노력을 할 수 있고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진단 장비도 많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자랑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뭐 어떤 식의 협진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턱하면 남윤이지 채널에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